솔직히 별로 안 좋겠다. 그냥 우리 집 친구.
<laughs> 여러분 반갑습니다. 철물점TV입니다. 오늘은 이 용접기를 조금 써봐 달라고 부탁을 드릴 분이 저희 매장에 계세요. 왜냐하면 지금 저희 매장이 빔 공사 중이어서 용접기를 쓰실 일이 있으시대요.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. 그래서 이 용접기가 어떤지 한번 좀 써봐 달라고 부탁을 드리려고 해요. 요거거든요.
이거 아 장난감인가 뭐야?
<laughs> 장난감. 이게 지금 7.5kg급이에요.
이요.
그러니까 지금 쓰시는 지금 요게 지금 5kg잖아요. 얘가 7.5겠다. 요게 그 정도급 나오거든요.
이요.
이 좋네.
고정 잘 안 나는 게 이거.
18만원인가? 근데 이게 홀더 5m하고 어스 3m를 끼워주거든요. 이거 쓰시는 홀더 쓰셔도 돼요.
이거 얼마요?
18만원. 이게 지금 시중에 나오는 거 중에는 제일 작아요.
이게 맞잖아. 이게 맞아.
지금 이거 소자잭이에요?
예.
소자구나.
홀더도 줘야지. 홀더 안 주죠.
홀더 갖다 드리면 되죠. 잠시만요. 아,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홀더 100m까지 써져요.
아, 이게요.
이게 원래 48까지 되는데 그럼 3.2는 풀로 찢어지니까 제가 그럼 그 홀더를 갖다 드릴게요.
예.
어딨지? 아, 여기 있구나. 100m, 100m. 으짜, 으짜, 으짜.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쓰셔도 돼요, 근데.
그냥 우리 주소라고.
예? 드리지는 못하고.
훔치도 못하고.
<laughs> 제게 아니라서 드리지는 못하고.
야, 이 손 딴 데 꼽아라, 이거. 소리 좋네.
그죠?
아, 이게 이제 열 시킨다고. 열을 시킨다고 이제 천천히 그거 하는 거예요.
네, 팬이 조금 늦게 꺼져요.
예.
요즘에 참 용접기 희한하게 나오죠?
여기 요 사이에 용접할 거니까는 저기 때울 때 풀로 되면은 이제 되는 거예요.
네. 네. 쓸만한 거죠, 그럼.
예.
동네도 당연히 저게 많이 무는 게 낫다.
그렇죠. 약하긴 약하죠.
원래 보통 20, 30m가 최고다.
예.
야, 이거 뭐, 빨리 좋나? 빠질 안 하고. 오, 저기 잘 나오네.
굉장히 잘 나와요.
오, 저기 잘 나온대요.
뭉치지 마라.
못 찢인다. 갭이 많이 떠가.
잠깐만. 어휴, 어휴, 좀 뒤로 좀 가고, 뒤로 좀 가고.
또 안전복 입고 오소. 안전복 입어야지.
<laughs>
야, 이거 잘 나오는데, 생각보다.
한 방 찢어야 되는데 제일 많이 써가지고. 하동아, 봉. 야, 합격. 이 정도면 합격. <laughs>
오늘 이거 하루 종일 써보시긴 할 텐데 지금 써보시니까 어때요?
뭐, 이 정도면 괜찮은데. 이거, 저기 잘 나오네. 이거, 저기 이빨 올리는요? 와, 잘 나온다. 이 정도면 뭐, 오케이.
이 정도면 아까 그 기기 안 쓰시고 이거 쓰셔도 되겠어요? 일단 이게 홀더가 100m라고 감안을 하고,
그러면 괜찮아.
아, 그러면은 쓸만해요.
얼마나 2, 30m 했고 저기 잘 나오거든요.
일단은 이거 오늘, 그렇죠. 일단은 오늘 이거 하루 종일 한번 써보세요.
아, 그거 오늘 써봐야.
네, 감사합니다. 용접기 오늘 써보시니까 어때요?
용접봉 안 주는겨?
아, 용접봉 드려야 돼요. 그래서 써보시니까 어때요?
예.
<laughs>
이렇게
별로 안 좋피다.
용접기 솔직히.
솔직히 별로 안 좋피다. 그냥 우리 주신데.
안 쓸만해.
<laughs>
그만하면 무게도 그렇고 쓸만해.
네. 홀더가 100m라서 조금 그래도 쓰던 것보다는 좀 긁긴 그렇죠.
아니, 아니, 좋아, 좋아.
아, 진짜. 아니, 너무 건성건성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어디 가세요? <laughs> 어디 가세요?
우리는 그 차량 별로 안.